매주 목요일마다 부산시가 선정한 2024 맛있는 지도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오늘의 좌표는 부산 금정구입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부산시 선정 2024 부산의 맛. 오늘은 부산 북부에 위치한 금정구를 찾았습니다. 금정구 구서동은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급성장했는데요. 화목한 고장을 뜻하는 이곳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가게 안은 오고 가는 먹거리와 함께 화기애애한데요. 오늘의 첫 번째 맛있는 식당은요. 손님들은 머릿속이 복잡할 때 여기를 더 찾는다고 하네요.
저는 스트레스 받으면 여기 꼭 옵니다. 여기 오면은 스트레스가 확 풀리거든요.
제가 일주일에 9일을 여기 옵니다. 먹어도 이제 돌아서면 또 먹고 싶고 해서 자주 옵니다.
푸짐한 양의 매콤한 맛, 보기만 해도 미소가 번지는 해물 요리 전문점입니다. 20년 전통의 손맛으로 연간 억대 매출을 올리고 있지만 처음에는 시행착오도 많았다는데요.
외식의 외자도 모르고 정말 무식하고 용감하게 시작했는데요. 한 달 2천만 원도 안 되는 매출을 올리고 있어서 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시아버님하고 교회 앞에서 전단지를 직접 뿌릴 정도로 힘들게 영업을 했었고요. 계속 연구 개발해서 고객들이 만족할 만한 맛으로 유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매출 상승도 있었고 고객 만족도 일어났고 바뀌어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식점은 점점 살아났고 이제는 부산 대표 맛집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올해 부산의 맛에 선정된 소감 어떠세요?
너무 감사드리고 자격증 하나 딴 기분, 부산 전체의 대표 음식점으로서 자부심도 느끼게 됐고 책임감도 가지게 돼서 그러니까 꼭 맛뿐만 아니라 서비스, 품질, 위생 부분 모든 부분들이 발전된 모습의 모범 사례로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맛의 비결 자세히 살펴봅니다. 해물 요리 맛의 핵심은 뭐니뭐니 해도 신선도와 품질이죠. 해산물을 고를 때 다른 집과는 차별화된 사장님만의 원칙이 있다는데요.
저희 집의 장점은 해물 사이즈가 큰 사이즈가 사용이 되고요. 품질을 낮추지는 않겠다라는 품질 유지와 사이즈 유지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재료가 그 맛을 증명해주기 때문입니다.
고객 만족을 위해 음식을 받는 순간 우와 할 수 있는 최상급만을 사용합니다. 좋은 재료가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죠. 바로 양념입니다. 아따라 때깔 봐라.
저희 소스의 비법은 8가지 정도 재료들을 섞어서 다대기, 마늘 한 3가지 정도가 더 들어가는데요. 이 다대기들은 홍초 등 여러 가지 들어가서 24시간 정도 숙성시킨 후 같이 배합이 돼서 한 가지 재료가 아니라 진짜 12가지 이상 재료들이 황금 비율로 그 맛을 내는 게 비법이고요.
무조건 맵기만 한 게 아닌 맛있게 매운맛을 기본으로 하는데요. 100% 주문 즉시 요리하여 정성을 담아낸 해물찜. 어머, 맛있겠다. 강한 양념 맛으로 해산물의 풍미를 가리는 생색내기식 요리가 아닌 신선한 해물과 특제 양념으로 깊이 있는 맛을 선사합니다.
재료 순환이 좋아서 그런지 싱싱하고 양념도 맛있고 전부 다 최고입니다, 최고.
해물찜 진짜 맛있어요. 해물도 많고 양념이 너무 맛있어서 양념도 절대 남기면 안 되거든요. 볶음밥까지 해서 싹싹 다 긁어 먹으려고요.
사장님, 여기 해물탕 하나만 주세요.
치열한 외식업계 경쟁 속 굳건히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비결은 단품 해물 요리로 승부를 걸었다는 점입니다. 계피, 감초 등 건강에 좋은 약재를 넣어 푹 우려낸 육수에 신선한 해물이 더해지니 감칠맛과 시원한 맛이 일품인 해물탕 등장이요. 재료 본연의 맛을 즐기는데 뭐 다른 게 더 필요한가요? 입에 막 착착 붙는데요.
탕이 해물 크기도 엄청 크고 제가 좋아하는 해물들이 다 들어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해물이 엄청 크고 다양하고 그리고 국물도 깔끔하고 시원해요.
여름철 기운을 북돋아줄 건강 음식 부산 금정구 맛집으로 인정! 맛을 찾는 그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쭉!